안녕하세요. 대학미래연구소 소장 이재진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학부모를 위한 정시 모집 선.행.학.습, 이건 반드시 알아두셔야 합니다. 입니다. 11월, 12월 정시가 되면 설명회 가기도 바쁘시고 상담받기도 바쁘신데, 그때 제가 다음 페이지와 다다음 페이지 두 페이지에 걸쳐 나오는 용어들을 좀 미리 알아두시면 당황하지 않고 전략을 세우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키워드 중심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11월이에요. 수능 성적표 발표 전입니다. 수능 성적표는 12월 초에 나옵니다. 수능 보고 대략 3주 뒤에 나오는데 그 전까지 이런 것들을 좀 알아두시면 좋아요. 보통 이게 일반적으로 설명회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설명회 가셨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고 가만히 있으면 좀 답답하잖아요. 그래서 이 용어들을 11월 달에 알아두시면 좋다라는 의미로 6개 키워드 군을 준비해 봤습니다. 보통 제일 많이 하는 게 수능 난이도 분석을 할 거예요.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봐요. 왜냐면 우리 애들 다 시험 봤잖아요. 시험이 어렵든 쉽든 뭐 하든 간에 애들은 어차피 하향 지원합니다. 그러니까 굳이 난이도 분석을 가지고 우리가 머리 아플 일은 사실 별로 없습니다. 우리 애들 학교에서 중간고사, 기말고사 본 다음에 난이도 분석 안 하잖아요. 똑같아요. 두 번째 등급컷, 요건 좀 중요하죠. 왜냐하면 수시 대학별고사를 응시하느냐 하지 못하느냐의 기준이 등급이거든요. 그러니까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만족하느냐 못하느냐 이건데, 등급 컷은 등급을 구분하는 원점수를 의미합니다. 시험이 어려우면 등급 컷은 내려가고 시험이 쉬우면 등급 컷 올라가겠죠. 그리고 요거 좀 많이 물어보시던데 어떤 어머님은 그러셔요. 오셔서 아니 왜 입시 기관마다 등급 컷이 다 다르냐? 예, 달라요. 왜냐면 기관별로 표집하는 샘플 수가 다릅니다. 보통 진학사하고 메가스터디가 표본이 좀 많은 편인데 대략 한 5만에서 6만 건 정도, 수능 응시를 대략 한 45만 정도 응시하는데 표집되는 표본이 보통 5, 6만 건 정도밖에 안 돼요. 전체 인원의 10%가 안 되잖아요. 그리고 이 두 개 회사의 표본이 일치할지는 또 의문이에요. 그죠? 이 두 회사 말고 다른 회사들도 등급컷을 냅니다. 여러 가지 로직을 통해서 냈는데 어찌되었건 기관별로 달라요. 그래서 이 회사가 맞니 저 회사가 맞니 이거는 아무도 알 수가 없죠. 베리타스 알파 기사 보게 되면 어느 회사가 잘 맞았다고 분석을 해서 나오잖아요. 잘 맞추기 쉽지 않습니다. 그냥 야, 이런 게 있다 정도 알아두시면 되고, 작년에도 영상을 찍었는데 등급 컷에 걸려 있을 것 같다, 우리 아이 원점수가, 또는 1, 2점 부족한다, 그럼 무조건 응시하러 가야 됩니다. 특히 논술이요.
등급과 말씀드렸고, 사탐런은 소위 말하는 수학에서 미적, 기하, 응시한 학생들이 과탐 대신 사탐으로 응시하는 것을 사탐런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사탐런에 따른 예상은 11월, 12월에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집군, 분할 모집, 교차 지원, 문과 침공, 이 용어들은 뭐냐면 모집군은 정시에는 가, 나, 다 이 세 개 군에서 한 개씩 쓸 수 있습니다. 그럼 이 가나다는 뭐냐? 예체능 실기 전형이 겹치지 않게끔 대학들이 실기고사 기간을 나눈 것 기준입니다. 가군은 1월 초, 나군은 1월 중순, 다군은 1월 말, 이렇게 실기하는 기간을 나눠 놓은 것을 모집군이라고 합니다. 그럼 예체능만 가나다군이 있냐? 아니, 그렇지 않아요. 예체능과 별개로 인문과 자연도 대학들이 가나다군에서 선발합니다. 서울대는 나군에서만 선발을 해요. 자, 그럼 분할 모집은 뭐냐? 이 모집군인데 어떤 대학들은 단일군에서만 선발하지 않고 군을 나눠서 선발을 해요. 예를 들어 국민대는 가군, 나군, 다군에 걸쳐서 인문, 자연, 예체능 모두 분할 모집을 합니다. 그래야 가나 다군 모두 국민대를 쓸 수가 있겠죠. 그 다음 교차 지원은 뭐냐면 문과 학생들이 자연계열 학과로, 이과 학생들이 인문계열 학과로 지원하는 것을 교차 지원이라고 합니다. 이게 여기까지 이어지는데 문과 침공이 뭐냐면 소위 이과 학생들이 문과 계열 학과로 지원하는 것을 문과 침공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은 이 학생들이 수학 성적이 높아요. 조금 어려운 얘기인데 이게 통합형 수능하면서 뭐 수학 1등급 내에 미적 기하 애들이 뭐 90%가 넘는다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과 애들이 대학을 높이기 위해서 쉽게 말해 서강대, 성대, 한양대 이과를 가면 되는데 연고대 문과학과로 가는 것을 문과 침공이라고 해요. 거꾸로 이과 침공은 거의 없어요. 왜냐면 문과 학생들 입장에서 이과 계열 학과들 공부가 어렵잖아요. 이과 침공은 거의 없고요. 문과 침공이 제일 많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수능 영역별 반영 비율. 이건 뭐냐면 학력고사를 보신 부모님들은 국어, 수학, 영어 나머지 과목들 다 합쳐서 뭐 340점 만점으로 갔는데 지금은 대학들이 과목별로 가중치를 둡니다. 쉽게 말해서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전체 점수의 합 비율을 100%라고 했을 때 우리는 수학을 좀 많이 볼 거야. 그럼 35%, 40%까지 보기도 하고, 어떤 대학은 우리는 탐구를 좀 조금 볼 거야. 그럼 탐구의 비율을 좀 줄입니다. 수능 영역별 반영 비율의 총합은 100%예요. 보통 인문계학과들은 국어, 영어 비율이 높고 수학 탐구 비율이 좀 낮습니다. 가산점은 뭐냐면 과목별로 대학들이 가산점 점수를 주는 거예요. 어떤 대학은 영어를 가산점으로 하기도 하고, 어떤 대학은 과탐에, 사탐에, 어떤 대학은 수학에 가산점을 줍니다. 미리 말씀드리는데 이 두 개는 우리 알 필요 없어요. 검색하면 다 나오기 때문에 전국 대학을 다 알 필요 없습니다. 우리 아이가 갈 만한 대학들이 요게 어떻게 돼 있는지만 알면 돼요. 자, 그러면 대학별 환산 점수는 어떻게 되느냐? 이 두 개의 방식을 통해서 나온 점수가 대학별 환산 점수입니다. 각 대학마다 내가 수능 성적표에 얻은 점수가 다 달라집니다. 왜냐면 대학별로 수능 반영 비율이 달라지고 가산점이 다르기 때문에 대학별로 점수가 달라져요. 제가 설명회 할 때는 환전이라는 표현 씁니다. 우리가 해외여행 갈 때 우리 원화를 달러나 엔화나 뭐 다른 나라의 환율에 맞춰서 환전해가지고 가잖아요. 똑같아요. 자, 그런데 이것도 우리가 손으로 계산할 필요가 없어요. 왜? 다음 설명드릴 진학사 모의지원이나 고속성장 분석기라는 두 개의 자료들이 다 자동 계산해줘요. 굳이 손으로 계산할 필요 없습니다. 제가 입시 처음 할 때는 저 손으로 계산해 오는 분들 계셨거든요. 굳이 그럴 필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진학사 모의지원은 뭐고 고속 성장 분석기는 뭐고 배치표는 다 아시죠? 요즘 뭐 배치표는 거의 잘 안 쓰고 종이 배치표, 장판지라고 하죠. 요즘은 이 두 개를 제일 많이 씁니다. 정시 지원자가 대략 한 14만 정도 또는 13만 정도 되는데 진학사 모의지원은 대략 한 10만에서 한 11만 정도 돼요. 진학사 모의지원은. 뭐 다른 회사 모의지원 건수는 제가 알 수가 없어서 말씀드리기 좀 어렵고요. 고속 성장 분석기는 여러 기사를, 관련 기사가 있습니다. 보면 이것도 거의 이 정도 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시는 이 두 개를 사용하지 않고 뭔가 지원 전략 세우기는 되게 어려워요. 정시를 지배하는 보이지 않는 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애들 정시 지원할 때 이거 두 개 쓰면 됩니다. 뭐 전년도 입시 결과, 뭐 3개년 통계치고 다 의미 없어요. 어차피 애들은 다 이거 따라갑니다. 11월 달에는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성적표가 나왔습니다. 12월 달에 제일 먼저 볼 게 뭐 등급, 백분위, 표준 점수. 이거는 우리 애들 수능 성적표에 나오잖아요. 원점수 안 나옵니다. 뭐 검색하시면 다 아실 거고, 요거는 1등급이 제일 좋은 거고 9등급이 제일 낮죠. 백분위는 만점이 100이고 표준 점수는 몰라요. 난이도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모르셔도 됩니다. 두 개는 숫자가 높을수록 우리 애들이 잘 본 거예요. 그리고 변환 표준 점수는 이 표준 점수가 있네. 뭘 변환해 준다는 뜻인데 이게 맞아요. 뭐냐면 이게 특히 탐구 같은 경우에는 과목별 유불리가 있잖아요. 쉬운 과목에서 점수 잘 받은 애 있을 거고, 어려운 과목에서 점수 잘 받은 애 있을 거고, 그러면 형평성이 안 맞잖아요. 그 점수를 그대로 반영하면 그래서 뭔가 좀 보정해준다 이런 의미입니다. 이거 몰라도 돼요. 여기에 누적 백분위라는 것도 있거든요. 이거 성적표 안 나와요. 얘랑 얘랑 수능 성적표 안 나옵니다. 자, 누적 백분위는 그냥 뭐라 그럴까요? 유니콘과 같은 거예요. 허상입니다. 허상. 그냥 수능 성적표 나온 입시 결과를 가지고 뭔가 사람들이 만들어 보는 거예요. 우리 애가 몇 등이다. 우리 애가 몇 등이다.
그런데 수능 응시자가 보통 결시율 감안하면 대략 45만 정도 되는데 이걸 가지고 누적 백분위를 만드는데 문제는 뭐냐면 정시 지원자가 13만에서 14만밖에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왜 이렇게 줄까요? 수시에 합격하는 아이들 4년제와 2, 3년제 그리고 재수한 애들 빼면 한 이 정도 남아요. 그러니까 얘랑 얘랑 사실 일치하진 않죠. 왜? 얘는 이걸로 했는데 실제 정시는 얘들만 응시하니까 좀 어렵죠. 모르셔도 됩니다. 이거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얘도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몰라도 됩니다. 그 다음 적정, 소신, 상향. 이건 대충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거는 옛날 입시 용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입시 데이터들이 정확하지 않을 때 배치표가 입시를 지배하던 그 시절에는 뭐 이런 표현 썼던 것 같아요. 저도 입시 처음 할 때 저게 무슨 말인지 되게 궁금했어요. 그러니까 적정은 내 점수 맞춰 쓴다 이런 느낌이고, 소신은 내 점수보다 조금 몇 점 정도 높게 쓴다, 상향은 그냥 한번 써본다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이거 모르셔도 됩니다. 어차피 정시는 최초합, 추합, 불합 셋 중에 하나예요. 물론 이게 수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표현 대학에서는 안 씁니다. 예전 입시 용어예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입결, 입시 결과란 뜻입니다. 그리고 우주 상향이 요거랑 좀 비슷한데, 예를 들어 서울대 의대 점수가 500점이라고 할게요. 내 점수가 490점이야. 그러면 점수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지원해 보는 거잖아요. 그게 우주 상향입니다. 이게 같은 말로는 sniping 이란 말도 있기도 하고, 또는 이게 비슷한 말로 펑크 라고 하죠. 예상되는 입시 결과와 실제 입시 결과 다를 때 보통 이런 표현을 씁니다. 약간 의미가 조금씩 다르긴 한데 같은 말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표현은 제가 별로 잘 안 좋아하죠. 군사 용어잖아요. 앞에 있었던 문과 침공에서 침공도 군사 용어예요. 자, 이런 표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쨌든 이런 말들이 있다 정도. 폭발은 뭐냐면 아시겠죠? 예상되는 입시 결과보다 어찌저찌한 이유로 지원자가 많이 몰려서 입시 결과가 예상보다 높은 게 폭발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과를 우리가 쓰면 좀 답이 없겠죠. 자, 이것 때문에 상담 많이 받고 하시잖아요. 그리고 네 번째, 진학사 배터리 칸수와 표본 분석인데, 표본 분석은 진학사 모의 지원에서 나오는 말입니다. 진학사 배터리 칸수는 뭐냐면, 작년에도 내가 찍어놨는데 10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0칸. 빵칸부터 10칸까지 돼 있고, 뭐 6칸, 5칸, 4칸 조합해라 이런 얘기들이 나무위키나 이런 데 있어요. 그러니까 합격 가능성을 의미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실제 배터리 칸수 그걸 의미하진 않아요. 작년 영상에 배터리 칸수가 어떻게 계산되는지 제가 설명해 놨습니다. 그냥 내 점수의 위치를 나타낸 거예요. 쉽게 말하면. 합격 가능성은 아니거든요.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검색해 보시면 무슨 말인지 다 아실 거예요. 그리고 표본 분석, 이게 뭐냐면 이게 이제 부모님도 스트레스 많이 받는 건데, 진학사는 자기 표본을 다 까요. 애들이 10만 명 전후의 애들이 자기 점수를 까서 줄을 세워 놓습니다. 그러니까 나 말고 다른 애들도 궁금하잖아요. 그거를 다 정리를 해서 얘가 실제로 쓸지 실제로 안 쓸지, 왜냐면 진학사가 모의 지원이니까 실제 지원과 차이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이 표현 분석을 해서 뭐 합격 가능성을 따진다는 놈 그러는데 이거 하지 마세요. 그것도 별로 의미 없어요. 제 큰애 입시할 때 표현 분석 안 했어요. 배틀 가능성 안 봤어요. 큰애가 서울대 갔다고 그랬잖아요. 정시로. 아, 이거 안 했습니다. <laughs> 이거는 지원자의 심리를 위축하는 최악의 지표예요. 재작년에도 작년에도 저희가 제작해 놓은 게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수시 2월 인원은 수시에서 선발 못한 인원을 정시에서 선발하는 인원이에요. 보통 서울권 대학은 3% 정도 2월 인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시가 만약에 100명이면 9월 1일 날 모집용 나왔잖아요. 정시. 그게 수시에서 못 뽑은 애들 더하면 103명 정도 된다, 이런 뜻이에요. 경기 인천도 얼마 안 됩니다. 넘어가봤자 7%예요. 그러니까 수시 2월 전후로 뭔가 컷이 달라지지 않아요. 이게 이거 많이 보라고 설명해서 얘기하는데 정원이 늘면 컷이 떨어지니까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건데 실제 많지 않습니다. 미등록 충원 뭔지 아시죠? 애들이 가나다군 세 군 쓰고 한 곳만 등록을 해야 돼요. 만약에 셋 다 붙었다. 두 개 등록 안 하겠죠? 그러면 그게 등록하지 않은 인원이 있습니다. 그럼 미등록 충원이라고 해요. 추가 모집을 잘 모르시는데 그건 2월 말에 우리가 쓸 수 있는 또 하나의 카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정시에 합격하지 못했거나 정시에 합격했더라도 등록을 포기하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수시 합격한 아이들은 못 써요. 11월, 12월 정시 때 우리가 미리 알아두면 좋을 용어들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알아두면 좋은 것, 굳이 몰라도 되는 것 나눠서 설명드렸고요. 시간 되실 때 정시 때까지 한 달 이상 시간이 남았으니까 천천히 이 용어를 살펴보시고 정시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진학사의 모의 지원 예측하고 엑셀 형태의 고속 성장 분석기는 한번 미리 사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수능에 원하는 점수 우리 애들이 다 맞길 기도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